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청정원 리치부어스트 소시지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육즙이 팡팡 터지면서도 쫄깃쫄깃한 식감. 이거 진짜 물건임. 끓는 물에 삼 분만 데쳐도 완벽하게 조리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바쁜 아침에 딱임. 아이들도 포크로 쉽게 찍어 먹으니까 가족 모두가 좋아할 만한 크기. 그리고 청정원 브랜드라 믿고 먹을 수 있음. 맛있고 편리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스트코에 이 소시지 대용량으로 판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에센뽀득 구백 그램짜리인데 이거 무슨 마법의 소시지인가? 씹을 때마다 탱탱한 식감에 육즙이 팡팡 터져서 입안 가득 행복함. 포장도 깔끔하게 왔고 보관도 냉장이라 간편해. 핫도그 빵에 끼워 먹어도 좋고 그냥 간식으로도 최고임. 양이 많아 아침 반찬으로도 딱이고 가족들이랑 같이 먹기에도 부족함 없음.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오뗄 보그부어스트 소시지가 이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백육십 그램씩 두 팩으로 구성돼서 양도 넉넉하고 냉장 보관하면 유통기한 걱정도 없음. 포장을 열자마자 퍼지는 향이 good. 탱글탱글한 식감에 입안 가득 터지는 육즙. 이건 진짜 명품 소시지임. 간편하게 구워 먹거나 물에 살짝 데쳐도 충분히 맛있어서 요리 초보도 쉽게 도전 가능. 맥주 안주로도 최고라니까 항상 냉장고에 쟁여둬야겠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